네, 영화계 성추행 논란이 진실게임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성추행 혐의를 받고 있는 배우 조덕제 씨가 기자회견을 통해 억울함을 항변한 데 이어서 피해를 주장하는 여배우 측에서는 반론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여배우 A씨는 비공개로 기자들 앞에 모습을 드러내고 심경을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연기를 하다가 순간적, 일시적, 우발적으로 흥분하여 성추행을 했다는 것은 정신병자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피고인은 피해자의 가슴을 만지고 피해자의 바지를 실제로 내리거나 바지 속으로 손을 집어넣는 것은 감독의 연기 지시에 충실히 따르거나 정당한 연기를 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진 것이라고 볼 수 없다. 이런 취지로.
강제추행 및 무고죄로 기소된 배우 조덕제는 지난해 십이월에 열린 일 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는데요.
그동안에 음, 저의 무죄를 어, 믿어주고 어, 옆에서 많이 도와주신 여러분들이 계신데요. 매우 감사드리고 특히 어, 음, 그 저보다는 어, 훨씬 마음 고생이 컸던 어, 제 아내가 끝까지 함께 해준 거에 대해서 아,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하지만 지난 시월에 열린 이 심에서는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유죄가 선고됐습니다. 이에 조덕제는 법원의 판결에 불복해 즉각 상고장을 제출했고 대법원에서 또 한 번 진실을 다퉈볼 수 있게 됐는데요.
아시다시피 저는 그 현실적으로 지금 성추행범이라고 하는 전과자 신분입니다. 제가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제 자신과 제 가족을 위해서 진실을 밝히고 대법원에서 무죄를 받는 일입니다.
영화계 성추행 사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쟁점은 실제 여배우에 대한 상하체 성추행이 있었느냐의 여부인데요. 조덕제는 눈물로 결백을 호소했습니다.
제가 평생을 바친 연기가 저를 향한 비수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저 연기에 열정을 바치고 더 나은 장면을 촬영하기 위해 감독님의 지시에 따랐던 것이 저를 이처럼 구렁텅이에 밀어넣고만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에 피해를 주장하는 여배우 측은 지난 이십일일 반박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십오 세 관람가 영화입니다. 그리고 십삼 번 씬은 기본적으로 폭행씬이고 에로씬이 아닙니다. 가정폭력에 노출되어 무기력해진 여성 피해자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지 겁탈이 부각된 장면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과도한 신체 노출이나 에로 장면이 나올 수 없고,
여배우 측은 사건 발생 초기 조덕제가 세 차례에 걸쳐 사과했다고 밝히며 그 증거로 조덕제가 보낸 문자를 처음으로 공개했는데요.
남배우 A는 어, 사건이 발생한 직후 어, 이틀 후쯤 피해자에 대해 사과를 하고 영화에서 하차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한 바 있습니다. 어, 남배우 A는 어, 사건 발생 이틀 후인 이천십오 년 사월 십팔일에 그때 제대로 사과하고 위로했어야 했는데 오히려 내 마음을 다치게 한 것 같아 정말 미안해. 그리고 아무래도 이번 작품에서 내가 빠지는 게 여러모로 좋지 않을까 싶어 방법을 생각해보는 중이야. 이렇게 하면서 본인이 본인의 행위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영화에서 하차하겠다는 의사표시를 문자로 보내왔습니다.
또 영화에서 하차 통보를 받은 이후인 지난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에도 무릎을 꿇고 사과까지 했다며 성추행 혐의를 인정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항소심 판결은 어, 피고인이 어, 실제로 피해자의 바지를 내리려고 하였음을 인정하였고, 어, 피해자는 벨트를 매고 있지 않았음에도 피고인은 피해자의 바지를 내리려고 하였으나 벨트로 인하여 바지를 내릴 수 없었다고 납득하기 어려운 해명을 하였고, 자신의 어, 팬티 안으로 손을 세 번이나 넣는 이유 등을 따져 묻자 어, 무릎을 꿇고 사과를 하기도 했다.
영화 촬영 당시 상황이 담긴 메이킹 필름 영상이 한 언론 매체를 통해 공개되면서 메이킹 촬영 기사와 감독까지 가세해 조작 여부를 두고 양측은 상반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고 장훈 감독은 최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악마의 편집이라고까지 표현하며 마치 제가 상대방을 음해할 목적으로 메이킹 필름을, 필름을 일부러 조작하여 검찰에 제출한 듯 주장하고 있으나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여배우 측은 메이킹 영상의 원본은 약 오천칠백육십 개의 프레임이나 그중 극히 일부인 열여섯 개 프레임만을 악의적으로 편집해 공개했다고 반박했는데요.
또 메이킹 촬영 기사가 검찰에 제출한 메이킹 영상은 약 팔 분 분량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특정 매체가 공개한 메이킹 필름은 특정 매체가 약 이 분 분량으로 편집한 것입니다. 감독이 남배우 A에게 겁탈 장면에 대한 연기 지시를 한 바로 그 장면에 중간을 삭제하고 여배우 A가 남배우 A와 감독 세 명이 모여서 여배우 A의 반항 정도를 설명하는 장면을 바로 오려 띄어서 붙입니다. 바로 겁탈 장면 지시를 감독이 남배우 A에게 하고 그것을 마치 피해자가 옆에서 듣고 있었던 것처럼 오인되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 특정 매체는 이러한 객관적인 분석을 한 게 아니고 남배우에게 유리한 몇 개의 프레임만 분석하고 그것도 자의적으로 분석해서 화면에 보이는 오른팔만 분석을 하고 화면에 안 보이는 왼팔 쪽, 왼팔에 대한 어떤 분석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중들로 하여금 마치 남배우의 손이 여배우의 하체 부위를 전혀 만질 수 없는 위치에 있었다, 이런 오인을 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배우 측은 해당 영상을 공개한 언론 매체에 대해 강력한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특정 매체에서 어, 편집한 이 분짜리 메이킹 필름은 여배우의 얼굴이 그대로 노출됐다는, 얼굴과 음성이 그대로 노출됐다는 점에서만 해도 성폭력 처벌법 이십사 조에 위반되는 불법적인 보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대법원 판결이 나오는 대로 특정 언론 매체에 대해서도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메이킹 영상 기사와 조덕제의 친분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
사실상 십삼 번 씬 촬영날 처음 만나 잠시 인사를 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메이킹 촬영 기사는 해당 영상의 존재를 양측에 알렸으나 여배우 측에서는 무관심으로 일관해 여배우의 아버지까지 만났다고 주장했습니다.
어처구니 없는 것은 여배우는 이 메이킹 필름의 존재를 몰랐다가 일 심 재판이 끝나고 나서야 알게 되었다고 인터뷰를 했는데 왜 그런 뻔한 거짓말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배우는 관심이 없는 듯하고 고민 끝에 그래서 생각난 게 여배우 아버님도 연기자라 하시니 이 메이킹 영상을 보시면 바로 오해로 인해 벌어진 일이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겠다 싶어 가서 찾아뵙고 설명을 드렸지만 여배우 아버님은 자신은 모르는, 일, 모르는 일입니다. 자신에게 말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셔서 그냥 온 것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여배우 측은 메이킹 촬영 기사가 자신의 아버지를 찾아와 조덕제를 대신해 합의를 종용했을 뿐 메이킹 영상의 존재는 알려주지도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
여배우를 둘러싼 각종 루머가 양산되고 실제 허위 보도까지 이루어지면서 해당 기사를 쓴 기자들은 허위 사실 적시로 인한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돼 현재 또 다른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식당 사건과 또 무슨 병원 사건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기사의 내용이 제출되는 것이 뭐 어쩌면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에 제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배우 측은 기자들과 조덕제가 오랜 지인 사이로 조덕제의 무죄 선고에 도움을 주기 위해 허위 기사를 작성했다는 주장을 펼쳤는데요.
남배우 A는 이를 일 심 재판부, 자신의 재판에 대해 강제추행죄에 대한 일 심 재판부, 항소심 재판부에 제출하여서 피해자를 마치 허위 과장된 습격을 지닌 여자, 어, 이렇게 계속 악의적으로 몰아가면서 자신의 무죄를 입증하는 근거로 사용하였습니다. 이러한 허위 보도를 기-, 한 기자는 남배우 A와 육, 칠 년 이상 알고 지낸 사이고 같은 지역에 거주하는 것으로 재판 과정에서 밝혀졌습니다.
온갖 루머의 주인공으로 낙인 찍힌 여배우를 향한 대중의 관심은 실명 공개 요구로까지 치닫고 있는데요.
피고인의 행위는 연기에 몰입하다 발생하는 부수적인 피해나 과실.
이에 여배우 측은 허위 사실 유포를 멈춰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언론기관 종사자 및 일반 대중 여러분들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피해자의 얼굴이 공개된 영상과 필름이 지금 게재되고 있는데 이것은 성폭력 처벌법 이십사 조에 위반된 위법행위이고 피해자가 누군지 특정할 수 있는 사안들은 다 이 법에 저촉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기사를 좀 내려주셔서 피해자가 이 차 피해, 삼 차 피해를 받지 않도록 좀 신경을 좀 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댓글에서 이름을 계속 지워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드렸는데도 계속적으로 심하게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저희도 법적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해당 사건으로 인해 당사자인 남녀 배우 모두 이미지 실추가 불가피한 상황. 이에 조덕제는 영화계의 진상 규명을 촉구했지만 불발됐습니다.
우리 영화인들이 조사하고 검증한 결과라면 마땅히 저는 그 결과를 존중하고 받아들이겠습니다. 부디 이 사건이 한국 영화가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시금석, 시금석이 될 수 있도록 온 영화계 식구들이 함께 나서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배우는 이십일 일 기자회견 말미에 카메라를 뺀 비공개 상태에서 기자들 앞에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여배우 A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그동안 너무 힘들었고 지금도 많이 힘들다. 또 앞으로도 힘들 것 같다며 저와 같은 제이의 성폭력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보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라고 짤막하게 심경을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에 발생해 무려 삼 년을 이어온 영화계 성추행 사건. 첫 판례로 남을 이번 사건의 시시비비는 대법원에서 가려지게 됐습니다.